여러분, 흔히 잘 알고 있는 믿음 안에서 바로 세워 있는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 들으면요, 도대체 뭔 소린가, 지금 이게 완전히 이단이구나, 이것을 분명하게 알게 되는데요. 안타깝게도요, 제대로 된 신앙이나 믿음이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나 구원의 지식을 바른 구원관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자들은요, 아, 이것들에 넘어가서요, 말도 되지 않은 어머니 하나님을 섬긴다든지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섬기는 그런 자들을 쫓아가서 여러분 자기의 인생을 허비하고 삶을 허비하고 결국은 멸망길에 빠진 자들이 너무나 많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이라는 것은요, 어, 끝이 다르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처음에는 다 똑같아요. 일반 교회랑 똑같이 보여요. 그런데 결국은 어디로 인도하는 것입니까? 지옥으로 빠지게 되는, 끝이 다른 삶을 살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이단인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오늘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한번 같이 암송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 이거 어렸을 때부터 주일학교부터 우리가 계속해서 배웠던 말씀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은요, 크게요, 네 단어로 우리가요 말할 수 있어요. 몇 단어로 말할 수 있다고요? 네 단어. 첫 번째, 창조. 뭐라고요? 누가 하늘과 땅과 이 세계와 만물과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을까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천지와 만물을 하나님께서 지으신 줄 믿습니다. 절대로 그들이 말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 뭘 말하지 않냐? 그러면 빵 터지게 한 것은 무엇이냐? 제일의 근원은 무엇이냐에 대해서는요, 절대 말하지 않아요. 아니고 그 이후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만 요렇쿵저렇쿵 설명하려고 하지, 절대로 그 최초의 원인에 대해서는 설명하려고 하지 않아요. 최초의 원인자 되신 하나님, 할렐루야. 만물과 천지를 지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런데 두 번째 단어, 우리 인간이 뭐 있어요? 타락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인간이요, 지으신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에요. 거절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있다고 해요? 하나님이 없다고 해요? 하나님 안 계신다. 하나님 안 계시고 우리를 지은 사람도 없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 살아가다 내 마음대로 살다가 이 땅 삶 마감하면 죽는다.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있죠. 그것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지으신 자를 거역하는 삶을 뭐라고 하냐면 타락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하나님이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거역하면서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가고, 오늘 주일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온갖 다른 것에 빠져서 하나님 없는 인생을 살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뭐냐면 성경에서 말하는 죄의 근본이에요. 죄의 현상이라는 것은 살인, 강도, 도둑질 이런 것이 죄의 현상이고요. 그리고 죄의 본질은 뭐냐? 그 죄의 본질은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모셔드리지 않는 우리의 마음 상태. 이것이 바로 뭐냐 하면 죄의 본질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인간은요, 죄에 빠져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혼자 가만히 집에서 앉아 계시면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이 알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하루 종일 아침부터 시작해서 밤늦게까지 계속해서 앉아서 곰곰하게 내가 도대체 나는 어디서 왔는가? 왜 이 땅을 내가 살고 있는가? 그러면 난 이 땅의 삶을 마감하면 어디로 가게 될 것인가? 여러분, 그것을 하루 종일 생각한다고 해서 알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과학이 아무리 발달해서 로켓을 멀리 쌓아 올린다고 해서 그 로켓을 타고 하나님께 다다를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뭐 전파와 레이저가 아무리 발달해서 하늘 향해서 아무리 레이저를 강력하게 쌓아 올리고 전파를 강력하게 쌓아 올린다고 해서 하나님께 다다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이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만물의 초월에 계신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적이 갖고 있는, 여러분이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방법으로는 하나님께 다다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려주기 전까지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알 수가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타락의 결과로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도 잃어버렸고, 타락의 결과로 우리 영혼은 죽으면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 상태에 있는 것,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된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타락한 상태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 인간을 그대로 놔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요, 뭐하러 오셨냐? 나의 죄를 대속해 주셔서, 대속이라는 건 대신 값을 치러 주시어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뭐냐면 성경에서 말하는 구속이라는 단어예요. 무슨 단어라고요? 구속. 창조는 하나님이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셨다. 타락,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이 땅에 뭐하러 오셨다는 거요? 구속하러 오셨다. 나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나를 구원하기로 오셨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요, 이 복음의 핵심, 우리가 말하는 복음의 핵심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하나님께서요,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은 누구시냐면요, 하나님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누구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복음은 뭐냐면요, 나 스스로는 지옥에 간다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돼요. 가만 놔두면, 여러분 가만 놔두면 내가 아무리 예뻐도, 아무리 잘생겨도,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가진 것이 많고 뭔가를 아는 것이 많아도 가만 놔두면 우리는 다 지옥에 간다라는 사실을 성경에서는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냥 가만 놔두면 하나님 없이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다니까요. 그냥 살 수 있어요. 그냥 하나님 없이도 밥 먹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사고 팔고 집을 짓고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없이 인생을 살다가 결국은 지옥에 떨어져서 멸망길에 가서 영원한 멸망을 받는다는 것이 우리 현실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께 도달할 수 있는 길이, 방법이 전혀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똥통 가운데, 아주 진흙탕 가운데 있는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요, 위대한 사람이 나를 위해서 오셔서 나를 건져주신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러 오셨다라는 것, 이것이 뭐냐 하면 복음의 진수인 것이에요. 뭐라고요? 복음의, 복음의 진수. 이것이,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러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시냐? 나를 구원하러 오신, 이 땅에 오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바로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누구든지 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주님으로 모셔드리면 우리는 언약 가운데 들어가요. 어떤 언약입니까? 죄를 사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십니다. 오늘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죽으면 영생의 부활을 허락하십니다. 영원한 천국의 언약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언약이에요. 새 언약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뭐냐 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의 복음의 핵심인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잘 알듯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삼 장 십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멘.
그래서 이 삼 장 십육 절 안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나를 구원하러 오셔서 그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해주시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 이것이 바로 뭐냐 하면 오늘 우리의 복음의 길이고 구원의 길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구원의 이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이 누구를 구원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누구요? 나를 구원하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는 것은요, 바른 걸 알아야 되고요. 아는 것을 넘어서서 신앙이라는 것은, 신앙생활이라는 건 믿는 거예요. 그래서 아는 것을 제대로 못, 못 알면요, 믿는 것도 제대로 못 믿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뭐 유월절 지켜야지 구원받는다라는 걸 믿으면요, 잘못된 사람 믿고 잘못된 진리 가운데 빠져서 멸망길 떨어지는 것이고요. 성경에서 말하는 바른 진리, 하나님을 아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셔드리면 구원을 얻는다라는 바른 지식을 깨닫고 그 사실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러 오셨다. 아멘. 이 사실을 믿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알아놓고 지식을 쌓아놓고 내가 믿었다라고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전혀 믿는 거하고 아는 거하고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아는 것은 바른 것을 알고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믿으면 신앙이 시작이에요. 안 믿으면 신앙은 시작도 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그래서 뭐가 중요하겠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성경에서요, 대부분의 많은 내용들은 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냐면 예수님이 누구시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셔요? 이 땅에 나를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수전절에요, 성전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복음, 이 말씀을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처럼 말씀하셔요. 내가 그들에게 뭘 주신다고요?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러면서 이십구 절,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신데 막 영생을 나눠주고 그래요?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삼십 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여러분, 보이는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성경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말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근본 하나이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 가를 수가 있는데, 예수님은 이 땅에 나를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빌립이요, 예수님의 제자인 빌립이 예수님께 물어보자. 예수님, 아버지를 좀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다른 것이 없겠습니다. 아주 족하겠습니다. 라고 다른 소원이 없겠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처럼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십사 장 구 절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었지만 너가 나를 알지 못하냐. 그러니까 빌립이 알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제대로 된 지식이 없고 제대로 된 믿음이 없으면 잘못된 신앙만 갖고 살아간단 말이에요. 너희가 나와 함께 이렇게 있었지만 나를 알지 못하느냐? 모른다니까요. 빌립도. 빌립도 예수님과 함께 있었는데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제대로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냐면 나를 본 자가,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봤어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여러분, 예수님을 본 사람이 누구를 봤다고요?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아멘. 아멘은 나의 믿음의 고백이요. 나 진실로 그렇게 믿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로 믿음으로 고백해야지 신앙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걸 제대로 된 지식을 못 얻으면 제대로 된 믿음을 시작할 수도 없고 잘못된 믿음 가운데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빌립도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만 제대로 된 믿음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잘 가르쳐 주셨잖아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믿어야 된다고 알려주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이 성경책을 기록한 이유가 있어요. 너희로 예수께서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이심을 뭐하게 하려고요? 믿게 하려 함으로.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뭘 얻게 하려고요? 생명. 여기서 생명은 바로 영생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성경책을 썼는데요. 왜 썼느냐? 성경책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쓴 거예요. 그래서 성경책을 많이 읽었는데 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깨닫지를 못해. 여러분, 그러면 성경책을 잘못 읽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셔드리도록 하기 위해서 이 성경책이 기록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른 믿음이라는 것은 바른 지식에서 바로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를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영국의 이 크롬웰이라는 이 사람이 있었어요. 크롬웰은 당시에 아주 유능한 정치가이고 또 크리스찬이었어요. 근데 영국에요, 이 메리 여왕이요, 크리스찬들을 막 박해하는데 이 크롬웰이요, 복음을 전파하다 딱 잡힌 것이요. 그래가지고 그를 죽이기로 이제 사형하려고 목매달아 죽이기로 결정을 내린 것이요. 근데 그 앞에 이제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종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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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여섯 번이 울리면 이 크롬웰을 이제 사형시키려고 준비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도 이제 잡아놓고 이제 죽이려고 다 준비해놓고 사람들 다 모아놓고, 야, 이제 복음 전파하고 이렇게 살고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목매달아 죽인다 라고 이렇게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웨스트민스터 사원의 종이 울려요, 안 울려요? 안 울리는 거예요. 시간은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시간이 아무리 됐어도 원래는 때가 되면 땡, 땡 울려야 되는데 안 울리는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도대체 왜 안 울리는지 가서 알아봐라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한 여인이 그 올라가가지고 그 웨스트민스터 사원의 그 종류에요, 자기 몸을 끼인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 몸을 그 끼워가지고 울리지 않도록 그 피투성이가 돼가지고요, 거기 죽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쳐도 아무리 쳐도 거기가 종이 울리지가 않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실을 알아보니까 이 크롬웰을 사랑했던 그 여인이 대신해서 크롬웰을 살리기 위해서 그 종 사이에 끼어가지고 죽어 있었던 것이에요. 그 사실을 메리 여왕이 딱 들은 것이죠. 그럼 메리 여왕이 딱 듣고 나니까 도저히 크롬웰을 죽일 수 있어요, 없어요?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하, 자기의 생명을 대신해서 살린 그 모습을 보니까 도저히 크롬웰을 죽일 수 없어서 여왕이 명령을 내려서 크롬웰을 풀어주어라 라고 명령을 내려요. 크롬웰이 그 피 묻은 그 가서 그 피 묻은 그 자기 사랑했던 그 여인의 피를 자기의 손수건에 묻히고 자기 품에 간직하면서 나는 평생 당신의 피를 기억하겠습니다 라고 평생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았다는 이야기 아니겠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 크롬웰을 살린 것은 바로 그 여인이 대속을 해서 대신해서 자기 생명을 바침으로 구해낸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전혀 없는데 우리를 뭐 하시기 때문에 그러냐면 사랑하시기 때문에. 다른 이유가 없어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요, 자신의 생명을 주어서 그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사람들은 그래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냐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주로 누가 그런 얘기를 합니까? 자녀들이요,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세요, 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세요, 막 그런 말 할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부모님이 자녀를 사랑해요, 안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은 부모님의 사랑을 깨달아요, 잘 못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우리 크리스찬도 비슷해요, 비슷해요. 우리 크리스찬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달아요, 잘 못 깨달아요? 지금 이 시간도요, 하나님의 그 피 묻은 사랑이 이곳에 흘러 넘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 상에서 나를 향해서 두 팔을 벌리시고 나를 향해서 눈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 사랑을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고요. 우리가 이해하든지 이해하지 못하든지 이 시간 깨닫든지 깨닫지 못하든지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이미 손을 펼치고 계시고 우리의 생명을 주시면서 사랑의 눈동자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지금 이 시간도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몰라도 알아도. 근데 우리 자녀들이요, 우리 부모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 크리스찬도 참 안타까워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가 참 어려워요. 그 깊으신 사랑에 내 눈을 마주치기를요 너무나 어려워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사랑에 눈 마주치면 눈이 멀어버릴까 무서워서 눈 마주치기를 거절하며 살죠. 그 십자가의 사랑의 피를요 진지하게 묵상하기를 두려워해요. 진짜로 내가 뭔가에 잘못 빠질까 봐. 여러분, 그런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그 사랑을요 진지하게, 좀 진지하게 그 십자가의 사랑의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여러분, 그 눈동자에 나의 눈동자를 마주쳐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주님 말씀하신 그 눈동자에 나의 눈동자를 마주치고, 그렇습니다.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듣기 원하시는 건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시기 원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는 거예요. 뭘 회복시키기 원한다고요? 관계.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하고 관계가 헤어질, 깨어질 수 있잖아요. 여러분 자녀들한테 뭐라고 말했는데 자녀가 아빠 싫어, 엄마 싫어 하고 떠나면 여러분 부모님하고 자녀하고 관계가 깨어지는 것처럼 우리 인간도 나 하나님 싫어, 나 하나님 없어도 돼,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어. 얼마나 배역하고 반역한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사랑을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러 오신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사야 삼십오 장 사 절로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그는 하나님은 실로 우리의 질병과 고통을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가 하였도다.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자기 제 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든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러분, 이게 바로 대속인 것이에요. 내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대신 죽어주신 것. 내가 당해야 될 조롱, 핍박, 저주, 내가 당해야 될 창피함을 우리 하나님께서 대신 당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로 하여금 창피당하지 않고 저주당하지 않고 멸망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이르도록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이처럼이라는 게 뭐예요? 예수님을 보내주실 만큼 사랑하사. 누굴 보내주셨어요? 독생자 예수님, 하나님의 근본 형상 되신 본체 되신 예수님을 이 땅에 주셨으니 이는 그를 뭐하는 자마다요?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뭘 얻어요? 영생을 얻게 하신. 이것이 바로 구원의 길이에요. 복음의 핵심이래요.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 사랑을 깨닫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하나님 앞에 내가 돌아갑니다. 내가 주님을 떠나서 살았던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내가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거역했습니다. 반역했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했습니다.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자들마다 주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구원해 주시겠다는 것이 바로 구원의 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길은 눈으로 보이는 길입니까? 아닙니까? 눈으로 보여서 걸어간 길이 절대 아니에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마음의 구주로 삼아서 지금 여러분이 예수님을 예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예배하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것은 눈으로 보여서 걸어간 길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바로 구원의 길이요 빛된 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이것이 새 언약이라 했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누가 돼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말하는 새 언약인 것이요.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뭐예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여러분, 이 새 언약이 뭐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뭘 사해 주셔요? 뭘 사해 주셔요? 죄를 사해 주셔요. 새로운 신분, 누구의 자녀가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으로서 임마누엘로 나와 어떻게 하셔요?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떤 부활이 약속되었어요? 영생의 부활이 약속되었습니다. 천국이라는 상급이 우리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이요, 약속이요, 새 언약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셔드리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인 것이요. 많은 이단들은 이 구원의 핵심을요, 요렇쿵저렇쿵 바꿔버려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헷갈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로요 죄악의 길에 빠지고 진짜 믿음에서 벗어나서 잘못된 믿음과 신앙에 빠져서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바른 믿음 가운데 굳게 서 있으면 어떤 이단들이 우리를 유혹해도요, 주님과 그 사랑을 교제를 나누면서 살아가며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면 사실 어떤 이단들이 와서 유혹을 해도요, 넘어질 수가 없어요. 넘어지는 것은요, 믿지 않는 자이기 때문에, 알지 못한 자이기 때문에, 바른 지식도 바른 믿음도 없는 자이기 때문에 사실은 넘어지는 거예요. 진짜 믿음 가운데 서 있다면, 그 은혜를 오늘도 사랑으로 누리고 살아간다면 오늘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고 그 언약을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게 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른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는 믿음의 거룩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드립니다.